나는 안돌기. 치킨 상태가 매우 좋군. 안녕하세요, 이유미입니다. 짜자잔. 오늘 먹을 거는 제가 3일 동안 치킨을 참았는데 고민 고민 끝에 임영웅 씨가 광고하는 티바 두마리 치킨을 시켰습니다.
Nice.
후라이드랑 고추마늘 치킨 그리고 포테이토 서비스를 받은 거예요. 그리고 같이 마실 음료는 클라우드 클리어 제로라고 0% 맥주입니다. 알코올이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은 알코올맛 나는 맥주예요. 그럼 같이 먹어보도록 할까요? Cheers! 티바 두마리 치킨이 임영웅 씨 광고 효과도 있겠지만은 원래 홍진영 씨가 모델이었거든요. 약간 트로트 가수 중심으로 모델을 만드는 건가? 고추마늘 치킨을 한 이유는 대구에서는 삼미통닭이라고 삼덕통닭에서 나오는 메뉴가 있어요. 그거랑 왠지 비슷할 것 같아서 친근해서 시켰고, 후라이드는 저희 부모님이 좋아하는 메뉴라서 같이 1+1으로 해서 시켰습니다. 하, 맛있겠다. 일단 서비스로 받은 감자튀김 먹어볼게요. 역시 모든 치킨은 닭다리부터 먹는 거. 닭다리가 진짜 튼실하네요. 진짜 양이 엄청 많겠는데?
닭다리가 너무 커서 보통 먹방에 나오는 한입 컷이 힘든 닭다리입니다. 고로 살도 많고요. 약간 산미통닭이랑 맛은 좀 다른데요? 다음에 산미치킨 한번 먹어봐야 되나? 갈비 부분입니다. 안 매워요, 안 매워. 맛있게 맵고 저 같은 맵찔이도 먹을 만큼 적당히 맵습니다.
Nice.
이건 무슨 부위지 이거? 닭가슴살이네요. 퍽퍽살 부위 같은데요? 오늘 왜 이렇게 닭이 잘 넘어가나 했는데 스트레스? 스트레스까지는 아닌데 좀 그랬어요. 약간 제가 30대 중반이다 보니까 젊은 축에 끼기도 애매하고 나이 드신 분들이랑 친하게 지내기도 약간 애매하단 말이에요. 남자들이 나를 보는 그런 시선도 있잖아요. 뭔가 어리지도 않고 그렇다고 성숙하지도 않은 그런 나이? 이제 막 30대 후반이나 40대 초반이신 손님들이 오는데 좀 약간 불편한 얘기 할 때 있어요. 약간 일종의 선 넘는다고 하죠. 손님한테 친절해야 되는 직업이라 가지고 불편해도 좀 들어줘야 되는 부분도 있기는 한데 저한테 나이를 물어본다거나 그것까지는 참을 수 있어요. 근데 좀 약간 제가 오는 지인들이 제 또래 지인들이 오거나 그러면 그 사람들이 자기를 마음에 든다 한 적도 없는데 소개시켜 달라는 둥, 그 다음에 나이가 많으신 분이라서 또래는 어떠냐 하니까 자기는 어린 여자가 좋다면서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휴 인간아 하면서 소위 말하는 개저씨죠. 개저씨. 하여튼 되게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사람 만나기가 어렵다고 해도 손님과 직원의 그런 선을 넘는 그런 행위라고 해야 되나? 어느 날부터 한 달에 한 번 오던 손님이 막 3일 연장 오길래 이게 왜 이러나 했더니 약간 그런 목적이 있었더라고요. 제일 기분 나빴던 건 그런 목적이 있기 때문에 맨날 저희 커피 맛없다 맛없다 이러면서 매일 오잖아요. 매일 오는데 매일 오자마자 커피를 80%는 남기고 가는 거예요. 아, 진짜 기분 나빠 진짜. 마인드 컨트롤해서 진정되긴 했는데 그 사람들이 개저씨 짓 하는 것보다 제 커피를 그런 취급하는 게 너무 기분 나빴어요 진짜. 그리고 그 커피를 열심히 볶아주는 로스터도 모욕하는 거잖아요. 정말 제가 남자 직원이었으면 과연 그랬을까요? 또 반대로 또 남자 직원이면 어땠을까 싶기도 하고, 역시 서비스 마인드는 참아야 되는 그런 애환이 있는 것 같습니다. 결론은 저도 할 말은 없는 입장이기는 한데 결혼 상대 찾으려거든 또래를 만납시다. 알싸한 마늘치킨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거 고마간 맛있는 것 같아요. 고추 마늘 간장치킨. 여기 보면 마늘도 있어요. 마늘. 맵다. 조금 매운데 후라이드 먹어볼까요? 짜자잔. 티바 두마리치킨 이거 후라이드 맛있네요. 일단은 안 느끼해서 좋다. 별다른 속에 양념이 친 거 없는데도 안 느끼하네요.
그리고 닭이 연육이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부드럽습니다. 여기 내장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갈비는 좀 대충 먹고 버리는 편입니다. 아랫이빨로 이렇게 베어 먹으면 한 방에 끝이 나요. 이쪽에도 내장이 있어서 대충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사람은 먹고 싶은 거 있을 때 먹어야 돼요. 치킨 먹느냐 마느냐를 3일을 고민했다니까요. 윙봉에 이만큼이 다 살이에요. 티바 두마리치킨 닭 진짜 크다.
Nice.
라스트 닭다리입니다. 다리 진짜 크다. 이거. 한 입에 안 되겠는데? 이렇게 뜯어먹을게요. 라스트 치킨무입니다. 배부르네요. 배부르다.
오늘의 노고가 다 날아가네요. 티바 두마리치킨은 혼자 먹는 것보다는 3명이서 먹는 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사람이 외로움과 욕망을 못 견디면 안 해도 될 일을 저지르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오신 노총각 두 분을 보면서 많이 느꼈어요. 저도 문득 그럴 때가 있는데 이런 분들도 전에 말했듯이 다 저한테 스승님입니다. 정신 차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불타는 토요일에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드시길 바라면서요. 어느 요일에 보실지 모르겠지만 이까지 봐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의 소소한 이 영상이 작은 킬링 타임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
Goodbye.